땅 모양은 이렇게 경계가 되어져 있습니다. 거의 삼각형에 가까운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맑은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선 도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소재지는 구미시 수점동에 위치합니다. 중개 대상물은 토지이고 거래 형태는 매매이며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칠백팔 평이고 용도지역은 여기가 매물 토지입니다. 현재 밭으로 사용 중인 토지였습니다. 앞에는 전기까지 잘 들어옵니다. 뒤쪽에는 남의 땅인데 주말농장으로 사용 중입니다. 이 땅 끝에는 대나무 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나무가 있는 땅은 풍수적으로 명당터라고 옛날부터 전해 내려옵니다. 터가 좋아야 대나무가 형성 잘 자랍니다. 지금 녹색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고라니들이 못 내려오게끔 이렇게 쳐져 있는 울타리입니다. 끝부분으로 이 땅 맑은 하천, 오염되지 않는 하천이 흐릅니다.